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이 Sword of Burning, 이 번 발할라, 삼 번 Combo Instinct인데 위에 buff 보시면 Sword, Sword of Burning, 소버인데 이제 여기서 시작. R키 누르면 로프 타고 Shift 하면서 E, 이 위치에서 E Uprising 쓰고 내려와서 Shift, Shift, Shift 하면서 다시 R키 누르면서 전체 스킬 Q, Combo Desperate 화면에 있는 거 다 죽고 다시 하고 R키 누르고 오, 내려와요. 여기서 E Uprising 쓰고 Shift, Shift, R키 누르고 E, 방금 E 썼고요. 여기서 또 R키 Rope Connector 쓰고 스킬 모이면 이렇게 있는데 발할라가 이게 Sword Burning 꺼졌어요. 그러면 이 번 발할라 이 번 켜주고 또 이 번이 죽으면 이제 삼 번 켜고 구슬 먹어주고 Illusion E R키 E 써주고 보면 이렇게 죽어요. 그럼 또 buff가 꺼졌다는 건데 이제 삼, 일 번 써도 되고 삼 번 써도 되고 보통 일 번, 이 번, 일 번, 삼 번 이런 순으로. 그러면 다시 일 번 R키 누르고 E, 방금 이 자리에서 Rage Uprising 써주고 R키 누르고 E 써주고 Sword Illusion 써주고 전체 스킬 써주고 여기서 R키 누르고 Shift Uprising 여기서 써주고 Shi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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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키로 올라가고 내려오면서 전체 스킬 써도 되고, 요 내려와서 E, 이 자리에서 E 써주고 다시 Shift, Shift. 위에 윗점프는 여기 C upper charge. 그러면 이 스-, 스킬 공격하는 소리가 달라요. 보시면 이게 buff 꺼진, 꺼진 소리거든요. 그럼 여기서 일 번, 이 번이 다 cool이니까 삼 번. 삼 번은 이렇게 스킬 사용하는 소리가 다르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여기서 또 R키로 올라가서 내려오면서 전체 스킬 써주고 R키로 올라가서 그럼 또 이제 buff 꺼졌죠. 그럼 다시 또 일 번, 일 번 써주고. 근데 이거 항상 이거 델키 aura weapon, aura weapon을 써주고 그럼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계속 그 aura weapon은 cool 도는 대로 써주고 R키 눌러서 올라와서 Shift. 이 Shift 기본 공격이 Raising Blow입니다. 여기서 이쯤에서 떨어지면서 A 넣어주, 넣어주면 공중에서 맞아요. 이렇게 A랑 Q, Q 전체 스킬. 거의 Q, E, A가 범위 공격. 이게 안 지워지네. E, Shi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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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키로 올라가서 E. 그럼 이 지금 스킬 쓰는 소리가 다르죠. 자, 이 buff 꺼진 거예요. 그러면 다시 이 번 발할라 켜주고 로프 올라가서 내려오면서 일 호 써주고 그리고 여기에서 노란 포탈이 있는데, 노란 포탈 보이시죠? 여기서 폴로가 있어요. 폴로 때는 무조건 입장. 그리고 노란 포탈 중에 프리토는 입장하지 말고. 근데 폴로 입장할 때는 어, 경쿠를 써줘야 돼요. 이거 말고 두 배 경쿠. 아, 근데 이거 삼십 분 지속인데. 일단은 제가 계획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합니다. 실제 이제 계획 사냥 때는 어, 이거 두 시간 강, 지속이 되고 있는데, 재물 획득 비약이랑 경험 축적 비약 이 두 개 두 시간 먹고, 이거 계속 먹고 있고, 이것도 계속 먹고 있고, 폴로 때만 두 배 경쿠 이거를 먹거든요. 경험치 백 퍼센트 증가 하고, 그리고 전체 스킬 X가 있어요. X. X Spider in Mirror X. 대충 델키 일 번 A 소드 일 번 써주고, 대충 사냥은 어, 전세르니움 동쪽 성벽 이 여기서 내려와서 E Lazy Uprising 써주고, 여기서 또 올라갈 때는 로프 커넥터 써주고, Raising Blow가 기본 스킬입니다. Shift. 항상 일 번, 이 번, 일 번, 삼 번 이 순서가 이제 버프가 유지되도록, 위에, 위에 버프 보이시죠? 저 버프가 항상 유지되도록 사냥을 하셔야 됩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이 이제 계속 번갈아 가게끔. 끝입니다.